비록 지금은 한국으로 많은 외국인 여행객들이 몰리고 있긴 하지만 전염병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아시아 최고의 인기 여행지는 누가 뭐라 해도 일본이었습니다. 일본만의 색다른 감성과 다양한 음식, 그리고 무엇보다 치안과 시민의식이 좋고 거리가 깔끔하다는 이미지는 외국인들이 일본을 아시아 첫 번째 여행지로 삼기에 충분한 매력이었죠. 하지만 막상 일본을 가본 외국인들은 하나같이 실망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물론 모두가 그런 건 아니겠지만 무엇보다도 자신들이 생각한 일본인들의 이미지와 너무 다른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외국인들마저도 일본인들의 이중적인 모습을 실제로 경험하게 되면 일본이라는 나라에 대한 실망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처럼 외국인 여행객들이 일본에서 실망하는 경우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도 우산과 관련된 내용을 주제로 선정해 보았는데요. 한국과 일본 모두 장마라는 독특한 기후를 가지고 있기에 특히나 비가 많이 오는 지금과 같은 시즌에 두 나라를 여행해본 외국인들은 한국과 일본의 차이점을 확연하게 느낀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외국인들에게 일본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는 바로 친절함과 남에게 피해 끼치기를 극도로 싫어한다입니다. 매사에 조용하고 지하철에서 통화조차 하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인데요. 일본의 치안 역시 좋다고 알려져 있기에 외국인 여행객들은 아주 마음 편하게 일본으로 떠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알려진 것과는 달리 비가 오는 날 일본에서 우산을 도둑맞는 일은 매우 흔하게 일어나는 일 중 하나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국과 마찬가지로 일본 역시 편의점이나 식당을 들어갈 때 입구에 우산꽂이를 두고 있는데요. 한국에는 우산꽂이에 손님들이 깜빡하고 두고 가는 우산들이 쌓이는 반면 일본은 우산꽂이의 우산은 눈 깜짝할 새 사라진다고 합니다. 단순히 우산을 훔쳐가는 것뿐만 아니라 괜찮은 우산이 있으면 자신이 들고 있던 허름한 우산과 바꿔치기 하는 경우도 흔하게 일어나고 있다 하는데요. 일본의 치안과 시민의식을 높게 평가하던 외국인 여행객들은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날 자신의 우산을 도난당하는 경험을 하게 되면 일본이라는 나라에 대해 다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실제로 우산도둑은 일본인들 사이에서도 항상 조심해야 하는 범죄로 뽑히고 있습니다. 특히 편의점에서 저렴하고 쉽게 구입할 수 있는 흰색 비닐우산의 경우 더더욱 쉽게 도난당한다고 하는데요. 비닐우산의 경우 아무래도 가격이 싸다 보니 일본인들이 큰 죄책감을 가지지 않고 훔쳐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우산뿐만 아니라 속옷, 동상의 구리, 방충망 등 일본인들의 이미지와는 달리 생각보다 일본에서는 수많은 엽기적인 좀도둑 범죄들이 지금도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온라인상에서 일본인들에 대한 인식이 정말 좋았던 외국인들이 실제로 일본에서 생활해보고 나면 완전히 환상이 깨지는 이유가 이런 점이기도 하죠. 반대로 한국은 180도 달랐습니다. 사실 한국의 경우 비가 오는 날이면 오히려 가게마다 우산이 늘어나는 진풍경이 펼쳐지기도 합니다.
깜빡하고 우산을 그냥 두고 가버리는 것이죠. 일본과는 달리 우산을 훔쳐가기보다는 놔두고 가버리는 것인데요. 한 외국인이 한국 식당에 우산을 두고 갔다가 당연히 없을 거라 생각하고 일주일 뒤 다시 밥을 먹으러 갔는데 자기 우산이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다는 일화가 있었을 정도로 말이죠. 예전 해외 커뮤니티에는 한국과 일본의 시민의식 수준 차이 라는 게시글이 올라와 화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두 나라에서 각각 실시한 무료 대여 서비스 비교 결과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한국에서는 어느 지하철역에 위치한 무료 도서관을 예로 들고 있었습니다. 생활 속에서 손쉽게 책을 접하는 환경을 조성하고 주민들에게 문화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취지로 도서관을 만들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도서관은 운영 방식이 굉장히 독특했습니다. 시민들이 직접 기부한 책을 별다른 잠금 장치 없이 비치해 두었고 보고 싶으면 자유롭게 보는 시스템이었죠. 말 그대로 대출과 반납을 모두 시민들의 양심에 의존하는 무인 도서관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운영 초기에는 도난과 분실을 우려해 반대가 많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현재까지도 여전히 대여와 반납이 자율로 맡겨진 상황이지만 한국인들의 성숙한 시민문화로 분실 없이 이용되고 있다 하는데요. 때문에 이제는 정기적으로 도서를 기부받아 무인도서관의 보유도서를 꾸준히 늘려가고 있다 합니다. 우산뿐만 아니라 책 대여에서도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을 보여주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반면 일본에서는 양심우산이라 불리는 우산 무료 대여 서비스에 대해 언급되었습니다. 당시 홋카이도 신칸센의 개통과 함께 홋카이도 최대 항구 도시인 하코다테시에서는 우산 무료 대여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역시 한국과 마찬가지로 대여와 반납이 모두 자율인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었죠. 하지만 결과는 한국과는 완전 딴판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2300개의 우산으로 시작된 이 서비스는 시작한 지 1년이 지난 후 처참한 결과만 남았는데요. 2300개 중 2100개는 사라지고 불과 200개만 회수가 가능했다고 합니다. 결국 하코다테시는 서비스 1년 만에 우산 무료 대여 서비스를 폐지하게 되었죠. 남의 우산도 몰래 챙겨가는 일본이기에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가 아닐까 싶은데요. 해당 결과를 들은 외국인들 역시 예상했지만 역시나 결과는 다르지 않았네. 솔직히 일본을 욕하기보다는 한국의 상황이 말도 안 되는 거지. 우리나라에서 했어도 똑같았을 것 같다 라는 반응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만큼 한국인들의 유독 빛나는 시민의식은 여전히 외국인들에게 미스테리한 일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관련 내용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다양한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일본에서 장마철을 지낸 적이 있는데 그때 잃어버린 우산만 3개라니까? 진짜 조금만 한눈 팔면 우산이 사라져 있어. 일본인들은 우산에 미쳐있는 느낌이야. 한국인들은 공짜를 좋아한다는 소리를 평소에 자주 들었던 것 같은데 이런 모습을 보면 꼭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 한국은 반찬이나 물이 무료로 제공되거나 대중교통 환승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것처럼 공짜로 즐길 수 있는 서비스가 많아서 그런 소리가 나오는 것이 아닐까 싶어요. 실제로 한국에 가면 한국인들만큼 양심 있는 사람들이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누가 대놓고 공짜로 주는 걸 좋아하는 거지 남의 걸 훔쳐 공짜로 가져가는 걸 좋아한다는 말은 아니야.
오히려 한국에서는 잊어버린 물건도 알아서 연락이 오는 나라예요. 저 역시 지갑을 잊어버렸는데 일주일이 지난 후 경찰에게 연락이 와서 무사히 찾은 기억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밥을 먹고 나오려는데 비가 쏟아져서 당황한 적이 있다. 그런데 가게 주인이 자신의 가게엔 손님들이 두고 간 우산이 넘쳐나니 아무거나 가져다 쓰라며 아무렇지 않게 말해주었어. 일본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네요. 저는 편의점에서 한 2분 정도 우산을 우산꽂이에 두고 나왔는데 어느새 찢어진 우산만이 나를 반겨주었습니다. 그 이후론 절대 어딜 가도 우산을 우산꽂이에 두고 오지 않아요. 애초에 한국인들은 자기 것도 아닌데 귀찮게 뭐하러 가져가지? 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야. 처음부터 우리랑 개념 자체가 다른 거지. 예전에 화장실에서 누가 우산을 두고 갔길래 옆에 있던 한국인에게 물어봤는데 자신의 우산이 아니라면서 그냥 원래 있는 자리에 두면 알아서 주인이 찾으러 오니까 내버려 두라고 하더라고. 다른 사람이 가져간다는 생각을 조금도 하지 않는 거지. 일본인들은 처음에는 되게 친절하고 매너 있는 사람들 같은데 그건 다 겉모습이었고 알면 알수록 음흉한 구석이 있어. 겉으로 그렇게 친절하지만 아무도 모른다면 무슨 짓을 해도 괜찮겠지라는 생각을 지닌 느낌이야. 한국과 일본 두 곳에서 여행을 한 적이 있는데 둘 다 꽤나 괜찮은 여행지였지만 내 마음이 편한 것은 한국이었다. 한국에선 도난 걱정도 없고 외국인인 나를 편견 없이 봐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 내가 유튜브 중에 제일 재밌게 본 게 한국인들의 양심 테스트였던 것 같아. 한국인들은 카페에 컴퓨터를 두고 가거나 길거리에 지갑을 떨어뜨려도 남들이 조금도 신경 쓰지 않는 모습은 나에게 문화 충격을 불러일으켰다. 일본도 그렇게 좋게 봤는데 실망이야. 이상으로 한국과 비교되는 일본의 우산도둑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